정오비디오. 산길을 달리는 자동차, 다섯 명의 남녀는 친구네 별장으로 일박 이일 여행 가는 중이죠. 여기서 죽었으면 영화 끝낼 수 있었는데 아쉽네요.
I'll go. I'm not honking.
Bridge we're gonna cross.
Things fall apart under us.
곧 무너질 것 같은 다리를 겨우 빠져나와 들어가면 골로 갈 것 같은 판잣집에 도착한 이래 발로 차면 열릴 것 같은데 열쇠는? 집안은 다행히 평범하네요. 전 마음의 준비가 안 됐지만 해가 지기 시작하고 샤론은 음침한 괴종시계를 보며 정물화를 그리는데 그림 겁나 못 그리네요. 원샷으로 목을 축이는 친구들. 그러니까 문단속 잘하라니까. 그만 쳐다보고 빨리 닫어 이 새끼들아.
Whatever it is, it's still down there.
스캇은 지하로 내려가고 불러도 대답 없는 친구놈을 찾아 이런 놈은 친구도 아니지만 어쨌든 지하실로 내려가고 안쪽에 또 다른 문. 이런 새
Hey, come here. I want to show you something. Look at all this stuff.
남의 물건 손대는 거 아니죠?
Listen to this.
It has been a number of years since in human blood.
녹음기에는 박사님의 목소리가 녹음돼 있고 책을 읽으면 안 된다는 뭐 그런 내용입니다.
It deals with the first few pages warn that these in of these passages that the demons are given license.
다행히 샤론이 녹음기를 끄네요. 어른 말 들어서 안 좋을 거 하나 없다고 생각합니다.
Hey, come on. I just want to hear the rest of it.
Tatra amis
읽지 말라면서 녹음해뒀어. 이런 박사.
Samanda robes Ganda
Shut it off.
Da.
슬슬 뜨거운 밤을 위해 시동 거는 애쉬. 러블리한 장면인데 눈깔이 무섭네요.
I had to be alone.
한편 샤론은 공포영화에서 금지되는 단독 행동을 시작하고
Is anybody out there?
두리번거려봐야 사망 확정이죠.
그냥 옷 벗기는 게 목적이 아니었네요. 겨우 몸을 빼내 오두막으로 달려가는 샤론. 그러니까 이런 집에 열쇠는 왜 있는 거냐고. 애쉬가 문을 열어주며 위기를 모면하지만 그녀는 이곳을 떠나려 합니다.
They're alive, Ashley. I want to get out of this. Why are you stopping?
차를 세우고 사라진 애쉬. 이놈의 영화는 어디 가면 간다고 이야기를 안 하네. 다리는 무너져 있고 샤론의 울부짖음이 제 마음입니다. 산장으로 돌아와 다시 녹음기를 켜는 애쉬.
Fear that the only way to stop is through the act of
Okay, uh, let me think.
남은 심각한데 투시 게임을 하는 린다와 셀리.
Oh, Mike, it's seven of hearts. You're right. Spades. Four hearts.
하나도 못 맞추는 두 사람의 짜증난 악마는 샤, 샤론에게 빙의해 현세에 나타나고
Have you disturbed, awakened us from our the others before you?
앞으로 모닝콜 따위 절대 하지 말아야겠네요. 기절한 줄 알았던 샤론은 친구의 아킬레스건을 후벼파고 자신의 말을 들어주지 않았던 애쉬에게 덤벼들지만 스캇에 의해 지하실로 떨어져 처맞기 시작하죠. 갑자기 인형으로 바뀐 샤론, 진짜 맞으면 아프니까요.
Eyes.
악마의 빙의된 사람은 백내장이 오는 것 같습니다. 백내장이 이렇게 위험한 질병이었네요.
I think there's something out there.
이번엔 셀리가 백내장에 전염되고 불에 타며 괴로워하는 악마를 서둘러 꺼내는데 착하면 죽는다. 위기에 처한 스캇은 가지고 있던 칼로 셀리의 손목을 자르고 열받은 악마는 자신의 손목을 물어뜯어 잘라버리죠. 악마의 칼을 등에 꽂아 셀리를 죽여버리는 스캇. 죽일 수 있는 무기가 하나라도 있으니 다행이네요.
우유를 뿜어내는 백내장 인형은 완전히 기능정지하는데, 이러면 죽일 수 있는 방법이 없잖아. 애쉬의 도끼를 빼앗아 사지를 조각내버리는 스캇. 그래도 다행인 게 악마지만 백내장 말고는 특별한 힘은 없는 것 같네요.
What is it? What are you gonna do?
Soon, all of you will be like me.
린다는 연필에 찔린 상처를 통해 백내장이 빙의되고, 스캇은 밖에서 상처를 입고 돌아오는데, 백내장에 빙의된 두 명의 친구와 곧 백내장이 올 것 같은 스캇과 한방에 있는 애쉬, 멘탈갑 인정. 제정신이 돌아온 린다.
Oh, Ash, please.
Help me. Let me out of here. I'm...
백내장 이로도 수작을 부리고
Come on, Doctor Chen, let me out. It's your sister, Cheryl.
Why are you torturing me like this?
We're gonna get to go to sleep.
또다시 재발하는 린다를 밖으로 끌어내는 애쉬, 등짝 다 까지겠네.
Wouldn't you like to be going home?
스캇도 결국 죽어버리고
Sky?
어느새 돌아온 린다는 애쉬를 칼로 찌르죠. 칼을 좀 이상하게 찌른 린다는 다시 애쉬에게 덤벼들고 결국 등에 칼이 꽂히며 우유를 내뿜습니다. 그녀를 창고로 끌고 가 쇠사슬로 묶은 애쉬, 이런 게 언제 있었다니. 엔진톱으로 써는 게 나을 것 같은데 묻어주기로 하죠. 백내장이 재발하며 깨어난 린다. 그 사이 지하실에 갇혀있던 샤론도 문을 부시고 지상으로 올라오고 역시 삽이 최고네요. 집으로 돌아오자 지하에서 올라온 샤론의 공격이 이어지고 샷건의 몸이 반쯤 잘려나가지만 죽진 않습니다. 피를 마시고 발광하는 오두막.
공격하는 샤론의 양악수술을 도와주는 애쉬는 서둘러 문을 막아보지만 스캇이 일어나 공격합니다. 눈알 찌르기로 시야를 가린 애쉬는 대동맥을 막고 있는 나무를 뽑아 스캇을 쓰러뜨리고, 샤론과 스캇의 공격에도 굴하지 않고 책을 당겨 불 속에 던져넣죠. 스캇과 샤론은 백내장이 치료되며 재가 돼버립니다. 이 영화는 천구백팔십일 년작 이블 데드입니다. 감독은 샘 레이미, 출연 브루스 캠벨, 제작비 약 삼십오만 달러에 전세계 삼천만 달러의 흥행을 기록했으며 이 차 시장에서도 높은 수입을 거뒀습니다. 저예산 영화답게 숲속 오두막의 출연자는 다섯 명뿐이고 초반 잠깐 나오는 엑스트라 두 명은 감독 본인과 제작자 로버트 데이퍼드입니다. 제작자 로버트는 감독의 동네 극장 주인으로 영 편을 보고 투자했죠. 공포영화를 싫어하는 저로서는 이블 데드 삼 편을 오래전에 보고 볼만하겠는데 라고 생각했으나 일 편을 보고 심장이 입으로 튀어나오는 줄 알았습니다. 절대로 리뷰 따위는 하지 않을 생각이었지만 어느 구독자분이 공포영화를 올려야 조회수가 잘 나올 거라는 말을 해주셔서 낮에만 겨우 작업했습니다. 해 떨어지면 작업 못해요. 어쨌든 조회수 안 나오면 그분을 색출해 반드시 현피 들어갈 생각이니 긴장 타고 계시기 바랍니다. 보신 바와 같이 필름 상태도 그닥 좋지 않고 카메라는 움직임이라고 할 것도 없이 흔들립니다. 사망 플래그라 할 만한 것도 없으며 빙의되는 원칙이나 귀신을 쫓는 방법도 존재하지 않습니다. 유일하게 애쉬만 빙의되지 않고 빙의된다 하더라도 악령을 쫓아낼 수 있죠. 이런 식의 무질서한 설정은 영화를 더 공포스럽게 합니다. 분장도 어설픈데 그래서 더 무서워요. 그나마 이블 데드 이, 삼 편은 조금 괜찮다고 하니 기대해봐야겠습니다. 이상 공포영화 전문 채널 정오비디오였습니다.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